말해도 돼. 이거 누가 줬어?
이거, 이거 해자모.
혜자 이모가 줬어.
네.
오늘 예뻐지는 중이야?
네.
얼만큼 예뻐질 거야?
나는 이렇게.
그만큼 예뻐질 거야?
네.
그래. 엄마처럼 예뻐질 거야? 혜자 이모처럼 예뻐질 거야?
엄마처럼.
엄마처럼 예뻐질 거야. 감사하네.
네.
십 분 기다려야 돼, 알겠지?
네.
십 분. 예뻐지고 있어?
네.
예뻐지는 것 같아?
네.
음.
근데 이거, 이거 멕시코에서 같아.
그래, 시크릿 주죠.
시크릿 하자하게.
음, 그래서 누가 줬더라?
혜자 이모.
혜자 이모 고맙습니다 해.
고맙습니다. 자.
너 근데 너무 그 옛날에 강씨 방구가 방, 어? 그 영구가 땡치리 땡치리 같은 놈이라. 알아?